어, 왔어? 미팅은 잘 끝났고?
응, 아주 잘 끝났어.
어때?
보기 좋네. 혼자 보기 아깝다.
그치. 장인어르신 이름 대니까 죄다 최고급으로만 꺼내주더라?
어떨까 표정이?
네가 어떻게?
빌빌거리던 구멍가게 살려줬더니 어디서 감히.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당장 우리 아빠 돈부터 갚고 넌 사기죄로 콩밥 먹을 준비나 해. 개자식아.
식당 손님 뚝 끊기고 계속 적자라서 폐업까지 생각하시더라고. 그래도 3평짜리 식당에서 40년 동안 그만큼 키워오신 건데.
그만하면 오래 하셨네. 이참에 정리하고 좀 쉬시라 그래. 노인네들이 뭘 그렇게 구려.
방금 뭐라 그랬어?
어? 뭐가?
꾸역꾸역이라며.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남편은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친정 형편을 모른 척했고 어느 순간부턴 친정에 돈 갚는 게 아까워서 거짓말로 둘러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치. 그런 생각 들지.
정말 돈이 없는 게 맞나? 저 몰래 돈을 얼마나 쓰고 다니나 궁금해진 저는 카드 명세서라도 볼 수 있을까 싶어 남편의 노트북을 켰고 그 순간 제주도? 뜬금없이 웬 제주도?
아.
자동 로그인된 남편의 메일함을 몰래 열어봤더니 남편의 이름으로 항공권과 호텔이 6박 7일씩이나 예약되었더군요.
응?
들켰네. 당신이랑 같이 장인어른 장모님 모시고 제주도 여행 다녀오려고 예약한 거야.
갑자기? 요즘 바빠서 시간 없다며.
그동안 내가 바쁘단 핑계로 너무 무심했던 것 같아서. 당장 큰돈 갚긴 힘들지만 그동안 맘고생 시킨 거라도 천천히 갚고 싶더라고.
근데 이 시국에 여행 가도 괜찮을까?
조심해서 다니면 되지.
그래. 엄마 아빠 진짜 좋아하시겠다. <laughs> 끝났어? 언제 와?
미안한데 어떡하지? 나 못 갈 것 같아.
어, 왜?
참나. 어이가 없어서. 나 밀접 접촉자래.
뭐?
아니, 며칠 전에 저녁 식사 같이 한 거래처 실장이 확진자더라고. 아씨, 진짜 이럴 때.
아니, 증상 없었잖아.
내 말이. 암튼 음성 떠도 2주간은 집에서 자가격리해야 한다는데 하랑이 때문에 그건 안 될 것 같고 엄마 집에 가 있을게.
그렇게 남편과 함께하는 여행은 무산되고 며칠 뒤.
어,
어머니, 지금 집이시죠?
집이지. 왜?
아, 하랑 아빠가 전화를 안 받아서요. 저 지금 속옷이랑 반찬 좀 싸가지고 왔는데 나오실 수 있으세요?
어? 지금?
예, 왜요? 그 순간. 어머니 방금 무슨 소리예요?
TV 소리. 예, 하랑이 혼자 보는 것도 힘들 텐데 고생스럽게 뭘 그런 것까지 챙겨.
아니에요. 앞으로 2주 내내 하랑 아빠 삼시세끼 챙겨주느라 힘드실 텐데 제가 어떻게 신경을 안 써요. 저 그리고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다 왔다고? 어느 만큼?
코앞인데요?
그래? 알았어, 그럼. 들어오지 말고 앞에 서 있어. 내가 나갈게.
네. 왜 이렇게 안 오실까?
맞네, 맞네.
어머니!
아유, 예. 아니, 너는 어떻게 말도 없이 오고 그러니? 사람 정말 당황스럽게. 아유, 정말.
어머니 근데 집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모임 약속이 있어서 준비하고 있었지.
아, 예. 아, 참 여기요.
그래, 그래.
오빠는 좀 어때요?
걱정 마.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있어. 아무튼 너 얼른 가. 나 지금 약속 시간 늦었어. 어? 빨리 가. 너 가. 얼른 가. 응?
아, 네. 아, 무슨 이런 꿈을 다 꾸냐? 어쩐지 받아선 안 될 것 같은 불길한 전화. 그리고 여보세요?
전여주 씨 되시죠?
네, 맞는데 누구세요?
전 오화신이랑 3달 뒤에 결혼하는 여자예요.
이게 무슨 갑자기 자다가 날벼락 맞는 얘길까요? 제 남편이 결혼을 한다니요.
두집살림?
저기요. 제 번호 어떻게 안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장난 전화하지 마세요.
장난으로 들려요? 만나서 얘기 좀 해요. 물어볼 게 많아요.
아니요, 제가 그쪽을 어떻게 믿고요. 일단 제가 따로 확인해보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저기요.
애를 들지 않고 나왔어, 그 새벽에.
시어머니네 집 온 것 같아.
그래.
설마
없는 거 아니야?
여보!
다른 집?
어머니! 오화신!
한참을 미친 사람처럼 문을 두드리던 그 순간
누구세요?
이사 갔어.
아니, 누구신데요?
그러는 그쪽은 누구세요?
저 여기 집주인인데요.
뭐야?
언제부터요?
2주 전에요.
그 만나야지. 이렇게 되면.
그래, 그럼 번호랑 만나야지.
도착하셨나요?
와.
폭풍전야.
그래서 확인은 하셨나요?
만날 수가 없네요. 집도 이사하고 연락도 안 되고.
당연하죠. 결혼 날짜 잡고선 신혼집에 들어와 살았으니까. 화신 씨랑 같이 살고 난 뒤 얼마 안 돼서 어머님도 근처로 이사를 왔어요. 화신 씨랑은 거래처로 만났어요. 연애한 진 6개월 정도 됐고 결혼 얘기 나온 건 올 초였어요.
그 사람 유부남인 거 정말 몰랐나요?
그러니까.
응.
결혼했었던 건 알고 있었죠.
했었던 건?
제가 먼저 좋아해서 고백했고 사귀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자기야.
응?
나 오늘 진짜 이상한 얘기 들었다?
뭔데?
아까 낮에 자기네 회사 갔었잖아.
응.
근데 자기가 결혼했대.
어?
어떻게 된 거야?
맞아. 나 사실 결혼했어.
뭐? 그럼 진짜 유부남이야?
나 사실 이혼했어, 작년에. 개인적인 일이라 회사 사람들한테 말 안 했던 거야. 할 필요도 못 느꼈고. 거짓말해서 미안해. 용기가 안 났어. 네가 떠날까 봐.
왜 헤어졌는데?
와이프가 바람 폈어. 진짜 나한테 너무 큰 상처라서 말하기 싫었는데.
아, 진짜 미친 분이다.
속에서 미안해. 헤어지자고 해도 할 말이 없다.
우리가 왜 헤어져? 이혼 그게 뭐라고.
어.
아, 어머니 지금 집이세요?
공범이죠.
집이지. 왜?
아, 하랑 아빠가 전화를 안 받아서요. 저 지금 속옷이랑 반찬 좀 싸가지고 왔는데 나오실 수 있으세요?
뭐? 지금?
왜요?
버려.
어머. 아유, 정말.
서로 잘해야 돼.
네.
아우, 죄송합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이런 결례를.
대표님, 한 잔 올리겠습니다.
대표는 무슨. 아, 이젠 장인어른이라고 불러야지.
아, 입버릇이 돼서. 장인어른 받으시죠.
처음 거래 틀 때부터 왠지 자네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인연이 되려고 그랬나 봐.
그러다 같이 살면서 점점 이상한 점들이 보이더라고요.
안 걸릴 수가 없지.
나 갔다 올게.
자기야. 나머지 작성해서 줘. 이따 구청 가서 내게.
아하, 혼인신고.
근데 벌써 할 필요 있어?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순서가 뭐가 중요해.
왜? 후회할까 봐? 치. 빨리 부부 되고 싶다 할 땐 언제고?
알았어. 아, 그리고 이건 내가 작성해서 낼 테니까 민증 줘.
그래, 알았어.
뭐가 뭘까?
아까 그거 아니? 혼인신고서?
그러니까.
그치. 안 했어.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전날 아침까지만 해도 분명히 혼인신고한다고 들고 나갔었는데 <laughs> 여자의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이상해서 화신 씨 몰래 신분증 들고 구청에 갔죠. 근데 여전히 그쪽이랑 부부더라고요. 개자식. 회사 오너 딸인 것도 모르는 척, 열심히 사는 청년인 척, 여잔 나 하나밖에 없는 척, 사기꾼 새끼.
진짜 사기꾼이네.
그딴 놈한테 홀랑 넘어가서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준 내가 등신이지.
그쪽도 많이 뜯겼다고 하던데 얼마 줬어요? 쪽팔려 할 거 없어요. 전 사업 투자금 15억에. 아, 그 자식 엄마 집 살 때 5억 보태드린 것도 있구나. 얼마 줬어요?
5억이요. 그 돈 우리 아빠 엄마 노후 자금까지 털어서 마련한 거예요. 아, 근데 어떻게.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어, 왔어? 미팅은 잘 끝났고?
응, 아주 잘 끝났어.
어때?
보기 좋네. 혼자 보기 아깝다.
그치. 장인어르신 이름 대니까 죄다 최고급으로만 꺼내주더라?
아, 어떨까 표정이?
네가 어떻게.
빌빌거리던 구멍가게 살려줬더니
어디서 감히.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당장 우리 아빠 돈부터 갚고 넌 사기죄로 콩밥 먹을 준비나 해. 개자식아.
우리 아빠가 준 5억에 이자까지 합쳐서 뱉어내고 이혼해.
여보!
아, 이 여주야.
여보! 내가 진짜 잘못했어. 어? 한 번만 용서해줘.
얘.
어?
아니, 얘 아가, 너 이렇게 야박한 애 아니잖아. 내가 미안해. 어? 내가 잘못했어.
그만 좀 해. 그만 좀 하세요! 나 당신들 ATM 아니야. 더 이상 못 봐줘. 당장 돈 내놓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
그래.
알았어?
아, 내가 돈이 어딨냐고 지금!
뭐?
사랑이가 말하는 거 못 들었어? 나 빵에 1,000원 낸대잖아. 나 투자금까지 다 토해내고 합의금 물어주느라 먼지까지 탈탈 털리고 있어. 이 와중에 당신한테 줄 돈이 어딨냐고.
그럼 어머니가 집 팔아서 갚아주시던가요.
내 집이 어디 있어? 그지? 사랑이 주고 나면 난 끝인데?
어머니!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없어. 없다고. 이혼하려면 해. 근데 나 진짜 돈 한 푼 없어. 위자료 줄 돈도 없는데 무슨 수로 5억을 갚아?
오화신!
저 몰래 결혼하려다가 망해버린 남편. 받아낼 돈은커녕 이혼 위자료도 받기 힘들어졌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다며 이혼하고 싶으면 위자료고 재산이고 아버지 돈이고 다 포기하라는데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